네, 안녕하세요. 네린입니다. 제가 오늘은 더블비얀코를 먹어볼 건데요. 일단 조금은 먹었습니다. 네, 조금 먹었고, 네, 이렇게 볼까요? 스푼 하나 들어있습니다. 가격은 1,500원이고, 이렇게 시럽 산 있죠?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그래서 좀 따서 이거를 붙여주시고, 이쪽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있고, 마시면 됩니다. 먹어볼까요? 먹어보시면 위에가 바닐라고 밑에가 사과죠? 네. 이렇게 밑에가 사과이고 위에가 빨갛게 된 이렇게 더블비얀코 돼 있죠? 네. 당류가 무진장 많은 것도 아니, 네, 당류가 무진장 많아서 그냥 많이 먹지는 말고 그냥 간식으로 몇 번 먹는 정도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 가격은 1,500원이면 좀 비싼 편이죠. 이상으로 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참고로 배경을 좀 바꿨어요. 너무 좀 이렇게 낮기 때문에 배경을 좀 바꿨습니다.